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아니, 커피님은 없는 어, 테렌티 엄청 부르더만 어디 갔노?
너와 난 운명인 거야.
어, 연보라님 어디 갔노? <laughs> 어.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어, 테렌티 없을 때 커피님이 계속 테렌티 후후 했걸라. <laughs>
너와 난 걸.
난 운명인 거야. 안녕하세요. 와, 민동성님 들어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붕어, 붕어빠, 부모 아빠 <laughs> 민동성님 오늘도 들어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자, 여기 음, 태련 씨가 좋아한다는 기연 저도 좋아합니다. 자, 럭셔리 장군님, 자 오늘 어, 종양님 숙제 하셨나요? 후후. 자, 기연 나갑니다. 기연. 자, 유튜브에서 만난 유치님들 귀한 인연. 어, 어젯밤에 끓여둔 호박 식혜 어, 뜨는 중. 와, 시- 호박 식혜 맛있지. 음, 자, 기연 나갑니다. 근무 중이라 천장에 있습니다.
사랑아, 내 사랑,
네, 아, 아, 아 <laughs> 일 보세요. 나 보라님 그냥 집에 있는 줄 알았어. 오늘 쉬는 날인 줄 알았어. 아니에요. 근무 일하세요. 고마워요. 어, 일하면 일해야지.
그리워도
큰일 난다. <laughs> 잘리면 큰일 난다. 요즘 직장 구하기도 힘든데.
서로 가슴에
음. 묻어야지. 어, 민동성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젖은 눈을 감고 그러다 그리워지면 가슴 아파
아, 기현 나갑니다. 기현. 우리 유튜브에서 만난 기현이. <laughs> 자두. 어, 오늘 내가 아주 그냥 자두 엄청 팔아먹네. 어, 호박식혜 만나지. 맞아. 오면 민동성님 고맙습니다. 네, 오늘 어, 이거 이거 음, 자두 자주다랑 엄청 했어 오늘.
사랑해 사랑의 추억
기억하며 살아요. 어, 태양님은 어, 보디가드 혜성님입니다.
하늘이 내게 당신을 당신을 돌려준다면 이 가슴에 남은 내 모든
보디가드 혜성님. 음, 음. 동석 오빠 방글방글 뿌잉뿌잉. 올려준다면 이 가슴에 내 모든 사랑을 당신께 다 줄게요.
당신
어. 즐거운 하루 되세요. 음. 음, 유튜브에서 만난 귀한 인연 오늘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음. 한 병 갖다 드리는데 맨주 놀러 갈 때 갈게요. 음. 우리, 어, 랑 연배가 비슷한가요? 아, 민동성님은 저보다 한 살일, 한 살 정도 적을 것 같은데요. 한 살. 어, 미소갑장님, 어, 민동성님은 저보다 한 살 정도 아래일 것 같은데요.
그러다 그리워지면 가슴
숨 아파. 와우. <laughs> 와우.
아프면 사랑의 사랑의 추억 기억하며 살아요.
추워. 용띠니까, 그쵸? 한 살 아래죠? 살아요. 어, 여기 아트테라님은 저보다 한 살 많고, 여기 승아님, 미소농장, 저 분재골프님, 음, 같고, 어, 민동성님 저보다 아래고, 어, 또, 어, 오늘은 안 오신, 어, 이대일 포항님도 저보다 한 살 아래고, 어, 음, 오늘 안 왔어요.
하늘이 내게 당신을 당신을 돌려준다면 이 가슴에 남은 내 모든
음, 이대일 포항님도 저보다 한 살 아래. 음. 큰 사랑은 그래도 자주 오는 편이에요, 제 방에. 음.
당신께 다
다 줄게요.
하늘이
내게 당신은.
당신을 당신을 돌려준다면
어, 그리고 홍수정님, 음, 홍수정님, 장병관님, 음, 태서님, 어, 박양희님, 어, 다, 어, 네 분이 또 친구분이랍니다.
이 가슴에 남은 내 모든 사랑을 당신께 다
음, 음, 데일 오빠도 용띠, 맞아요. 신께 다 줄게요. 어, 귀한 인연, 어, 쭉 이어갑시다. 음, 다 주.
당신께 다.